일단은 에너지주가 현재, 에너지주는 어쨌든 지금 미래에는 겨울에는 어차피 오르거든요. 이 친구들 오르니까 일단 지금 한국에서 처음 내린 것은 이제 환율이랑 환율 하락 그리고 원유 가격 지금 원유 선물 가격 하락이랑 또 그리고 이제 사막 분쟁 이제 지지부진 분위기로 인해서 하락으로 시작했는데 올라갈 수밖에 없긴 한데 다시 올라가긴 하는데 올라갈 수밖에 없긴 한 게 어차피 지금 매출 70% 날아간 그 엑슨모빌도 밤사이 너무 0.3% 오르는 버티는 모습 보여줘서 아마 무난하게 오를 것 같아요. 그리고 겨울에 지금 유럽 애들 어차피 가스 떼야 돼서 그 친구들이 더 많이 쓰거든요. 저쪽 사막 친구들보다. 일단 오를 것 같긴 해요. 그리고 환율이 아직까지는 지금 난리치고 있어서 그만큼 뭐 좋아 보이는 분위기다. 에너지주의 경우 아마 오후에는 올라오지 않을까. 지금 벌써 한국석유 영상 찍다가 다 올라왔는데 그러니까 에너지주는 한동안 강세를 보일 수밖에 없고, 물론 이제 일시적인 부침도 있을 수 있겠죠.